15마이 1.6 GDI 차량입니다. 고장 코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0420 촉매 정화 능력 저하가 발생이 됐네요. 자, 촉매 정화 능력 저하란 건 촉매의 손상이 의심이 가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런 고장 코드에 조심해야 될 부분은 촉매를 손상시킨 원인을 정확하게 밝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 당연히 손상된 촉매는 교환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화 횟수는 당연 다 no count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이 고장 코드의 특징적인 부분은 산소 센서의 전압값으로 감지를 하기 때문에 산소 센서의 값이 무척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B1S1, B1S2 그리고 공연비 순시 보정 값을 봐야 될 것 같아요. B1S1이 2.4V, B1S2가 0.4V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순시 보정이 1 정도 보이고 있네요. 자, 흡기 매니폴드를 완전히 드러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부분에 보면 오일이 역류한 흔적이 보이네요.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안쪽에 고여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오일의 역류가 된 흔적이 보입니다. 헤드의 흡기 홀을 통해서 흡기 밸브를 한번 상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의 이상 징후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기 때문이죠. 지금 보이는 부분이 1번 실린더 흡기 밸브 상단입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이 2번 실린더입니다. 1번과 거의 비슷합니다, 상황이. 자, 3번 실린더 밸브 위쪽이 아주 지저분하게 밸브 위쪽이 아주 지저분합니다. 1번과 2번과는 상대적으로 많이 지저분한 편에 속하네요. 다음 마지막으로 4번. 4번 실린더도 3번과 거의 비슷합니다. 3번과 4번이 제일 지저분한 걸로 판단이 되네요. 3번과 4번이 왜 지저분한지를 한번 분석이 필요해 보입니다.
야, 이 소리가 난다는 건 15만 킬로 지금 현재 주행이 됐는데 이 차량이 플러그를 뽑을 때 이런 소리가 난다는 건 점화 플러그를 관리를 한 번도 안 했다는 소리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연소실에서 빼낸 점화 플러그입니다. 아까 헤드 흡기 홀로 봤을 때 밸브의 오염 정도를 봤죠. 그때 3번과 4번이 제일 오염 정도가 심했었습니다. 그런데 플러그 상태도 지금 연소실 상황과 거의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3번 실린더와 4번 실린더가 제일 오염 정도가 심하고요. 뺄 때 아까 보셨다시피 빠박빠박 소리가 날 정도로 특별히 3번 실린더가 고착이 좀 심했습니다. 자, 계속 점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단에서 본 촉매의 담체 모양입니다. 유달리 흰색 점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촉매가 손상됐다는 증거입니다. 더 확대를 해볼까요? 보이시나요? 점처럼 보이는 부위 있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또 이쪽 편은 또 그렇고 이런 부분들이 여기도 그렇네요. 촉매가 손상됐다는 증거입니다. 보통 통상 위쪽 담체를 많이 확인을 하는데요. 하단에서 확인했는데도 이렇게 확인하기 차이가 나는군요. 그리고 정상적인 촉매라면 여기처럼 깨끗한 하얀색 점처럼 보이는 부위가 없이 이렇게 담체로 형상이 유지가 돼야 됩니다. 지금은 하얀색 점이 몇 개가 있나요? 보이시나요? 4개 정도가 있죠? 하나, 둘, 셋, 4개 정도가 보이네요. 그래서 촉매의 손상이 확실해 보입니다. 이따가 촉매를 풀어내서 위쪽 담체를 커팅을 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촉매 장치가 분해가 됐습니다. 연소 상황을 가늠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배기관 쪽도 연소 상황을 가늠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1번입니다. 2번, 3번, 4번. 역시 3번과 4번이 상대 비교했을 때 다른 실린더에 비해서 많이 매연으로 쌓여 있는 게 보이죠? 3번과 4번이 연소 상황이 별로 좋지 않은 게 확인이 계속되고 있네요. 촉매를 한번 커팅해서 상단 촉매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장구는 필수입니다. 이야, 완전히 헐거졌네요. 촉매를 상단 부분 손상을 보기 위해서 커팅을 했고요. 배기 매니폴드를 보면 1번, 2번, 3번, 4번 순서로 관이 연결되어 있고, 안쪽에 보면 이런 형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립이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녹은 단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분으로 나눴을 때 여기가 1번 구역, 4번, 2번, 3번 구역이 되겠죠. 보이시나요? 그래서 2번과 3번 구역이 좀 보시다시피 움푹 패일 정도로 많이 손상이 심합니다. 3번 쪽에서 미연소된 엔진 오일이든 또는 연료든 미연소된 가스가 연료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2번에서 그나마 연소 상황이 아주 우수한, 연소 상황이 우수하다는 것은 배출가스 온도가 높다는 거죠. 2번에서 점화가 되고 3번에서 미연소된 오일이나 연료가 연료 역할을 해서 2번과 3번 구역에서 제일 촉매 장치가 심하게 손상된 게 보여집니다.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손상된 원인은 아무래도 아까 흡기 매니폴드에 오일이 많이 흥건했습니다. 오일이 많이 흥건한 게 원인인 걸로 파악이 됩니다. PCV 밸브의 위치, 흡기 매니폴드의 형상 연결되는 위치가 3번, 4번 쪽에서 그 호스가 맨 먼저 연결이 되고요. 라인이 맨 먼저 연결이 되고 그 다음 2번, 1번 순으로 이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연소실로 엔진 오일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은 로커 커버에서 연결된 PCV 밸브에서 이 호스를 타고 엔진 오일, 즉 미연소 가스, blow-by 가스가 이 라인을, 이 호스를 타고 throttle body로 들어가는 거죠. 형상을 보시다시피 안쪽에 3번과 4번 구역에서 먼저 공급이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 2번, 1번 순으로 공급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흡기 매니폴드에 제일 먼저 오일에 영향을 많이 받는 실린더가 4번과 3번이 되는 거죠.
지금 오일이 이렇게 흥건하게 많이 나오고 있죠. 이 오일들이 그대로 연소실로 들어가는데 4번과 3번이 제일 많이 유입이 되는 거죠. 그게 원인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제조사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아유, 많이 나오네요. 고르게 맨 먼저 이런 흡기 매니폴드로 오일이 들어오는 근본적인 해결책을 내놔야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3번과 4번 실린더로 집중돼서 연소되는 일이 없고 4개 실린더로 동일하게 미연소된 가스가 공급이 될 수 있는 설계적인 부분까지 생각을 해야 될 걸로 판단이 됩니다. 촉매 교환 후에 B1S2, B1S1 공회전 순시 보정값을 보고 있습니다. 교환 전과 교환 후를 한번 비교해서 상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 상태입니다.
MPI라면 밸브 stem 쪽에 조금 더 오염원이 덜 낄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GDI 같은 경우에는 연소실로 다이렉트로 가솔린을 분사하는 타입이고요. MPI 같은 경우엔 흡기 매니폴드에서 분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밸브 스템면의 세정 효과도 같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밸브의 온도도 많이 낮출 수 있는 장점은 있긴 합니다. 엔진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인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흡기 매니폴드를 통해서 오염원이 들어올 수 있는 경로와 또 그 과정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고 이게 현대 기아 자동차 powertrain에만 나타날 수 있는 어떤 현상인지, 그렇지 않으면 글로벌 기업에서 엔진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정 브랜드를 비하하거나 또 특정 브랜드의 품질을 격하시키는 부분은 좀 신중을 기해야 될 걸로 판단이 됩니다. 예, 제 생각입니다. 네.